오늘 사회를 맡은 농어촌 문화체험단연합회 총괄단장 박승재 인사 올리겠습니다. 더불어 행복한 세상. 지금부터 이천십칠 년도 문화예술과 아름다운 동행 사랑의 쌀나눔 전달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참석하신 임원진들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동포세계신문사 김용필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농어촌 문화체험단 연합회장 백원혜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정옥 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다문화연예 예술인 총연합회 동대문 지회장 이수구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우리가락 예술단 박은문 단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안중기 이사님도 나오셨습니다. 가수 김금자님 나오셨습니다. 사진작가 이승진 기자님 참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사랑의 쌀나눔 전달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동포신문사 김용필 대표님, 그리고 농어촌문화체험단연합회 백원혜 회장님, 다문화연예예술인 총연합회 동대문 지회장 이수구 대표님 앞으로 나와 주십시오. 문화예술과 아름다운 동행 사랑의 쌀나눔 전달식, 농어촌문화체험단연합회 백원혜 회장님, 그리고 다문화 예술인 총연합회 동대문 지회장 이수구 대표님께서 동포세계신문사 김용필 대표님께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진 촬영 있겠습니다. 김용필 대표님의 인사 말씀을 듣겠습니다.
네, 어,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백원의 에, 아름다운 동행, 문화과 예술의 아름다운 동행 농어촌 체험단의 연합회 회장님하고 우리 다문화 예술총연합회 동대문 어, 지부장, 이렇게 국내에 체류하고 있는 중국 동포분들이 상당히 어, 올 겨울은 따뜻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이것을 계기로 해서 앞으로 더 어, 풍성한 어, 이런 나눔의 행사들이 이어졌으면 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매번 더불어 사는 행복한 세상이라는 주제로 봉사활동하는 농어촌 문화체험단연합회 배건해 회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 더불어 동포세계신문사 김용필 대표님께도 감사드리면서 아, 이것으로 인사를 가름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수 대표님 고맙습니다. 어, 농어촌 문화체험단 연합회장 배건해 대표님의 인사가 있겠습니다.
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천사 년부터 농어촌 문화체험단 그리고 아름다운 동행이라는 제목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에 있기까지 여러분들의 어, 무한한 이러한 배려 그리고 함께 하시는 마음이 있기에 지금 이 시간 이 자리도 있다고 봅니다. 자, 우리나라에는 어, 많은 동포분들이 예, 우리 한국에 와 있습니다. 가까이는 이 구로 쪽에만 해도 대표님 한 칠, 팔 명 정도의 칠, 팔만 정도의 동포들이 함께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올해부터는 동포들에게 어, 겨울에 따뜻한 마음을 전달하고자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어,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어, 앞으로 가는 어, 동포 세계 신문사 대표님께도 감사드리고 또 오늘 함께해 주신 우리 동대문 지회장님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배건해 회장님 감사합니다. 더불어 함께하는 세상, 아, 멋진 세상이 진짜 펼쳐지기를 기대하고 싶습니다. 우리 세 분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리에 착석해 주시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멋진 그 비상을 예고하게 됩니다. 글자 멋있죠? 저기 그 더불어 사는 행복한 세상. 제가 참 마음에 드는 글인데 두고두고 제 머릿속에서 지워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아, 수고하신 분 뒤에는 이제 우리 뒤에 이부 선수가 있습니다. 이, 지금부터 우리가락예술단 박은분 단장님께서 민요 태평가 양산도를 불러주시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짜증은 내어서 무엇하나 성화는 바치어 무엇하나 속상한 일도 하도 많으니 놀기도 하면서 살아가세. 니나나 일일이 아니 일일이 아니나노 얼싸 좋아 얼씨구 좋다 벌라 피는 이리저리 벌벌 꽃을 찾아서 날아든다. 청사초롱에 불 밝혀라. 잊었던 낭군이 다시 온다. 공술에 공수거하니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 이나나 일일이 아니 일일이 아니나노 얼싸 좋아 얼씨구 좋다 벌라 피는 이리저리 벌벌 꽃을 찾아서 날아든다. 꽃을 찾는 벌나비는 향기를 쫓아 날아들고 황금 같은 외꼬리는 버들 사이로 왕래한다. 이나나 일일이 아니 일일이 아니나노 얼싸 좋아 얼씨구 좋다 벌나 피는 이리저리 벌벌 꽃을 찾아서 날아든다. 학고 뜨고 봉도 떴다. 강사람 구름이 높이 떠서 눈 아래를 훨씬 펴고 우주루줄 춤을 춘다. 이나나 일일이 아니 일일이 아니나노 얼싸 좋아 얼씨구 좋다 벌나 피는 이리저리 벌벌 꽃을 찾아서 날아든다.
에이예 양동맹사 흐르는 물은 감돌아든다고 부평 놓아 노다. 세월아 봄철아 오고 가지 마라. 장안에 오고 어리다 늙어 간다. 에이예 솟을나무 찬바람에 짝을 잃은 기러기 양월공사 깊은 밤을 지새워 운다. 일락은 서산에 해 떨어지고 월출동역에 달 솟아 온다. 에이 맨드라미 봉선아 두루둥둥 오바고 흔들흔들 초록 달랑달랑 방울고 아서라 말어라 내가 그리 마라. 사람의 발생을 내 그리 마라.
오늘 가수님 김금자 가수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랑의 거리 나와주십시오.
여기는 만성명동 사랑의 거리, 사계절 모두 봄봄봄 웃음꽃이 피니까 외롭거나 쓸쓸할 때는 누라도 한 번쯤
찾아오세요. 아, 여기는 사랑을 꽃피우는 남서울공동 사랑의 거리. 내가 큐하면 큐 하면은 해주세요.
고맙습니다. 이어서 이어지는 순서는 레크리에이션 김종옥 강사님의 웃음 치료 레크리에이션이 이어지겠습니다. 우리 김종옥 강사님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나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미소가 아름다운 여자, 웃음을 만나서 제이의 인생을 사는 여자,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 네, 저는 웃음치료 운동을 만남으로써 정말로 백팔십 도로 바뀐 삶을 살고 있습니다. 우울증에 여기 우울증 때문에 가슴이 답답한 세월을 살다가 웃음치료 운동을 하면 정말 건강해지고 우울증도 다 낫고 너무너무 행복해진다 그래갖고 이 웃음에 미쳐서 살다 보니까 정말 열정적으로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너무 몰라보게 좋아져서. 그래서 많은 국민들한테 웃음을 전파해서 모든 분들이 저처럼 건강해지고 행복해지고 완전히 변화되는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길을 많이 알려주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너무 열심히 해갖고 지금 방방 곳곳에 다니면서 자, 웃음을 전파하고 다닙니다. 웃음치료 운동을 여러분들 어색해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배워서 매일매일 하루에 일 분 이상 하고 사시는 모든 전 국민, 전 세계에서 하기를 저는 소망하면서 기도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박장대소 운동 한번 하고 제가 음, 시작할게요. 여러분 한번 따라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핵심적인 거 웃음, 웃음치료 운동 키포인트만 아시면 됩니다. 입을 크게, 그 다음에 길게 목젖이 보인다 생각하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배에다 힘을 주시고 괄약근을 힘을 조이면서 배와 온몸으로 발까지 움직이면서 전신 운동을 해주셔야 암세포까지 소멸이 완벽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어, 정말 내 몸을 전부 다 움직인다 생각하고 한번 십 초만 해보겠습니다. 어, 시청자 여러분들도 함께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입을 크게 길게, 자, 박수를 치면서 온몸을 움직이면서, 자, 박자면서 시작! 아! 우와! 네, 이렇게 했더니 제가 무릎 아픈데도 다 나서버리고 허리 아픈 것도 디스크도 있었는데 다 나서버렸습니다. 정말 그래서 제가 건강하게 날마다 살면서 많은 분들한테 이걸 제가 전하면서 했더니 저처럼 따라서 웃음에 미쳐서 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어, 췌장암 말기 환자가 삼 개월 사형 선고 받으신 분이 어, 문화센터, 대치문화센터 회원인데 제가 가르쳐준 대로 웃음치료 운동을 해서 췌장암 세포 덩어리가 완전히 소멸됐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년 보건소 웃음치료 운동 하는 데서 매주 하는데요. 이십일 년 동안 혈압약을 드신 어, 할머니는 아니야. 오, 칠십 대 중반이니까. 그런데 그분이 웃음치료 운동, 운동을 매, 매일같이 제가 하라는 방법대로 하시고 사시더니 세상에 혈압이 정상으로 돼가지고 혈압약을 끊었습니다. 여러분. 혈압약만 죽자 사자 먹고 살던 양반들이 웃음치료 운동 가르쳐준 대로 하시면은 정말 약을 안 먹고 평생 살 수 있는 그런 행운을 차지합니다. 전국에 계신 모든 분들 혈압약을 드신 분들이 많은데 그분들도 웃음치료 운동을 배워서 꼭 하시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항상 행복하시라고, 제가 웃으며 사시라고 어, 웃음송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동영상으로 보내드리니까 꼭 보시고 따라서 어, 하시기 바랍니다. 노세노세 노래 곡에 맞춰서 하시는 노래입니다. 웃으며 사세 웃으며 사세 살아있을 때 웃으며 사세 한번 가면은 못 오는 세상 즐거우게 웃으며 사세. 헤이 얼씨구 절씨구 하하하 하하하 지화자 좋구나 호호호 호호호 이 세상에 웃음보다 더 좋은 게 있으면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저는 이 세상의 웃음보다 더 좋은 게 정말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 매일매일 웃고 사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제가 웃음 율동을 하나 하는데 봉자받는, 봉자받네라는 노래가 있어요. 그 노래를 음악, 음악과 함께 어, 율동 댄스를 할 건데 여러분도 좀 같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머리 네 번, 손뼉 네 번, 가슴 네 번, 손뼉 네 번, 배치기 네 번, 네 번. 그 다음에 여기 풍시혈, 여기가 풍시혈인데 풍시혈자리를 세게 자극을 하, 자주 매일같이 해주시면 평생 뇌졸중 풍이 안 걸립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세게 세게 쳐주시면서 제가 풍시혈 웃음도 강의할 때 맨날 어, 하거든요. 세게 세게 치고. 그래서 자, 어깨 운동 한번 해보세요. 신나게. 자, 웃음 웃음. 사랑이
소금보다 더 귀한 것은 황금이라지. 황금보다 더 귀한 것은 바로 지금이야. 이 순간이 지나가면 버스를 거야. 보면 볼수록 알면 알수록 내 사랑이야. 잡았네 잡았어. 너무나 특별한 당신. 잡았네 잡았어. 사랑이 분명이구나.
자, 박수 한번 시작!
소금보다 더 귀한 것은 황금이라지. 황금보다 더 귀한 것은 바로 지금이야.
시간이 지나가면 버스를 타요. 보면 볼수록 알면 알수록 내 사랑이야. 잡았네 잡았어.
당신은 특별한 사람!
너무나 특별한 당신. 잡았네 잡았어. 사랑이 운명이구나. 잡았네 잡았어. 너무나 특별한 당신. 잡았네 잡았어.
사랑이 공연이구나!
운명이구나.
한 번 더!
사랑이 운명이구나.
아싸, 아싸, 아싸! 우후! 박장대소 시작! <laughs> 네, 여러분. 저는요, 매일같이 강의를 세, 그러니까 삼 강도 하고 사 강도 합니다. 어, 적을 때는 이 강. 그런데 강의하면서도 웃음치료 강사들을 보면 한 시간 동안 할 때 박장대소 운동을 많이 해야 두세 번입니다. 그리고 그냥 웃는 웃음을 주로 합니다. 다들 잘하시죠? 그런데 저는 그거 갖고 양이 안 차서 정말 저한테 웃음치료 운동 같이 어, 청강하시는 분들한테 몸속에 암세포를 완전히 소멸시켜 드리기 위해서 박장대소 운동을 이 노래의 어, 율동 중에 간주 중에도 박장대소 운동을 꼭 실시하고요. 수시로 해서 십 회 이상 못해도 박장대소 운동을 할 수 있게끔 해드리거든요. 제가 리드를 해, 해요. 그러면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다른 강사들이 그렇게 하면 얼마나 힘들지 않느냐 나보러 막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그렇게 해도 힘이 안 들어요. 막 힘이 더 샘솟아요. 얼마나 신기한지 저도 알 수가 없어. 그 저기 이렇게 뭐 역도 선수 이배영 선수가 오십일 킬로그램을 들었었는데 웃음 치료 운동, 박장대소 운동을 삼 분을 하고 이렇게 다시 드는 걸 해봤는데 오십칠 점 칠 킬로그램을 들었답니다. 그만큼 힘이 좋아집니다. 박장대소 운동하면 자신감도 좋아지고, 그래서 어, 정말 여러분들 웃음치료 운동하시면 자신감도 생기고 몸이 다 건강해지고 엔돌핀 나오죠, 세로토닌 호르몬 나오죠, 엔케이세포가 활성화를 시켜서 암세포 다 소멸시키죠, 치매 예방되죠, 전부 다. 그래서 만병통치약이라고 하는데요. 저는 췌장암 환자가 완치됐다는 소리는 못 들었는데 방송에 많이 나온 거는 유방암, 뭐 직장암, 뭐, 뭐 자궁암, 뭐 그런 환자들 그런 치료했다는 거, 그런 것만 전 들었거든요. 그런데 췌장암 환자가 제 웃음치료 운동 회원 중에서 그 삼 개월 사형 선고 받으신 분이 완치됐다는 게 정말 저는 내 생에 가장 기쁜 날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매일같이 웃음치료 운동하시고 정말 가족들, 가족들에게도 웃음운동, 박장대소 운동하는 것을 보여드리면서 같이 배워서 하시고 사시면 건강하고 중요한 건 행복하게 화복한 가정을 이루고 평생 사실 겁니다. 날마다 날마다 행복하시고 사랑합니다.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행복한 날입니다. 정말 멋진 율동과 웃음을 선사해 주신 우리 김정옥 간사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어, 오늘 같이 해주신 여러분 참 기분 좋은 날이에요. 행복한 날입니다. 어, 멋진 그 이천십팔 년도 우리 함께하는 세상 농어촌 문화체험단 정말 기대가 큽니다. 같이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그 이 순서는 이것으로 가름하고요. 다음 순서 모두 같이 나오셔가지고 단체 촬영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잘 촬영합시다. 어.
아름다운 동행 사랑의 쌀 나누기 전달식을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